안녕하세요.
민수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군지 기억하세요? 지난 2017년 8월에 만난 민소입니다. 간이식을 받은 후 또다시 심장병으로 심장이식을 기다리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 흉곽에 비해서 심장이 굉장히 많이 커져 있고 폐하고 폐를 싸고 있는 막에도 물이 차 있고 폐 부종도 있고. 저는 지금 민소가 혹시 이제 심장 기능이 많이 떨어졌던 게 그때 무슨 다른 이유도 있었겠지만은 만성적으로 안 먹는 거랑 관련돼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밥 먹으면 좋을 건데. 밥 먹고 싶은 마음은 없어?
너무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마음이 없어? 왜?
너무 맛있다.
너 이제 내 학교 못 가. 내년 학교 가야 돼. 응, 학교 가서 밥 먹어야 되는데 어떡할 거야? 학교 안 갈 거야? 학교 안 갈 거야?
오랜 투병 생활로 스트레스 때문인지 밥 먹는 것을 거부했던 민소.
우유를 밖에 안 먹으니까 학교에서 2시간마다 우유를 먹어야 되는데 수업밥을 받으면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숙제를 해결을 해야 될지 너무 고민이 많아요. 학교에서 그걸 받아줄까요? 민소를?
의료진조차 민소가 학교에 가는 건 건강상 어려울 거라고 봤는데요. 1년 7개월 만에 다시 만난 민소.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답니다.
그러면 그때 비하면 지금은 한 30% 좋아진 상태고요. 지금은 이제 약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어서 심장 크기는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때보다 많이.
심장 크기가 줄고 당시 앓았던 폐부종도 완쾌되면서 한결 씩씩해진 민소.
요즘은 어때요?
요즘은 좀 괜찮아지고 있어요. 과자랑 같이 먹고 그림 그리고 해요.
이제 음식도 조금씩 먹기 시작했는데요.
그런 떡볶이, 라면.
떡볶이, 라면.
그런 거 조금 약간 매운 맛을 조금 좀 먹으려고 그러고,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걸 이제 입에 먹고 제법 한 떡볶이 한 작은 거 2개, 3개는 먹어요. 먹고 라면도 먹고 치킨도 먹고.
여전히 2시간마다 특수분유를 먹고는 있지만 음식에 관심을 갖는 것만으로도 희망이 보입니다. 민소에게 가장 큰 변화는 매일 아침 엄마와 함께 나서는 이 길에 있습니다.
안 추워? 응. 어, 괜찮아? <laughs>
민소의 발걸음이 유독 가벼운 이유.
민소 조금 신난 것 같은데?
좋아요? 오늘 방학이에요.
맞아, 맞아.
초등학교에 입학해 지난 1년간 누구보다 잘 학교 생활을 해온 겁니다.
자, 민소, 실례 어딨어?
입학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불투명했던 민소의 학교 생활. 다행히 약물 치료가 효과를 보이면서 의료진의 권유로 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는데요. 집과 병원에만 있어 잘 지낼 수 있을지 많은 걱정이 뒤따랐지만 의외로 민소는 빠르게 학교에 적응하며 친구들을 사귀면서 엄마를 놀라게 했습니다.
<laughs>
어머니, 민소 이렇게 공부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
네. 뿌듯하죠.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인데 잘 해주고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선생님 말도 잘 듣고 생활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민수한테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심장병으로 인해 안심할 수 없었던 민소의 학교 생활. 하지만 지난 1년간 민소는 누구보다 씩씩하게 학교 생활을 해내며 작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함께 공부하니까 재밌어서.
얼만큼 좋아해? <laughs> 그렇게 좋아해요? 그러면 친구들 막
친구는 보물이에요. 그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 가기도 하고 우리 집에서 놀기도 해요. 어제 놀고 왔는데.
재원이 안녕해.
재원아 안녕.
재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재원아 안녕.
두 학기를 잘 끝마치고 이제 겨울방학을 맞게 된 민소. 친구의 손을 꼭 잡고 하교를 하는데요.
숨은 게 아니라 어디 육호아.
방학하면은 이제 소연이도 많이 잘 못 볼 텐데.
아니에요. 집에 놀러와.
아, 집에 놀러 와요.
아, 집에 놀러 오기로 약속했어요?
예. 그리고 내일 만날 거예요.
아, 내일도 만날 거예요?
네.
친구가 있어 매일매일이 행복한 민소입니다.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보여줄 게 있다며 스케치북을 꺼내는 민소. 그동안 민소가 그린 그림입니다.
민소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
화가.
꿈이 화가예요? 왜요? 왜 갑자기, 뭐 언제부터 꿈 화가가 되고 싶었어요?
그림을 그리는 게 좋아서요.
어렸을 때부터요.
그림 많이 좋아해요? 그리는 거?
네.
그림의 재능을 보이며 화가의 꿈을 키우고 있는 민소는 사람들이 자신의 그림을 보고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다며 자신처럼 아픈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화가가 되고 싶다는데요.
사람들이 봐서 아, 이 그림이 참 좋구나. 즐겁게.
아, 이거 아니에요.
아, 그거 안 보여줄 거야? 즐거우면 행복한 거잖아요. 웃을 수 있고.
이게 좋아요.
그런 거를 그렇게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고 했죠. 기특하죠. 그런 생각을 애긴데 아직까지는 어린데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놀랍기도 했고 아직 어린 애인 줄 알았는데 좀 생각이 깊은 것 같아요.
아픈 친구들아, 이제 안 아프고 건강해야 돼.
만화 속 요정의 마법처럼 모두가 건강해지길 바라는 민소의 마음을 그림에 담았습니다.
아픈 친구들아, 빨리 나와서 집에 가고 조금만 더 힘내. 그리고 더 화이팅 하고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민소도 지금처럼 건강이 잘 유지돼서 심장 이식을 받지 않고도 계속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길 바랄게요.
진짜 이름도 모르고 민소에 대해서 그냥 그 사연을 듣고 그냥 물심양면으로 힘이 돼주시고 도움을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 힘으로 저 민소도 건강해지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 마음 변치 않고 늘 간직하면서 민소랑 지금처럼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잘 이겨나갈 수 있게끔 열심히 살겠습니다. 도와주시고 저희한테 희망을 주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